안녕하세요, 김테드입니다. 오늘 혹시 퇴근하면서 아씨 이직해야겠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김테드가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저기 마음속 한구석에 있는 이직이란 이 두 글자, 이제 저의 요 영상을 보시고 불씨를 키우셔도 됩니다. 이직을 원하는데 겉으로는 티를 안 내고 있는 이 우리 마케터분들은 댓글에 당근을 흔들어 주세요. 저 마케터분들 엄청 고민 많으시죠? 이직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? 연봉 인상은 얼만큼 해야지 내가 잘한 걸까? 어떤 점을 중점으로 이직을 해야 하지? 퇴사 전에 한 몇 주 정도에 말해야 되는 거지? 이런 식으로 고려할 사항들이 엄청 많잖아요. 그죠? 그래가지고 이 현직자 마케터분들을 대상으로, 그러니까 이직 경험이 있는 현직자 마케터분들을 대상으로 한번 요 이직에 관련된 여러 질문들을 여쭤보고 통계 자료를 만들어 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무려 백십삼 명의 현직 마케터분들이 감사하게도 이 이직 통계에 참여해 주셨습니다. 이 영상과 함께 이메일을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이직 통계 리포트도 만들어서 함께 보내드릴 거예요. 혹시나 신청을 하지 못하신 분들은 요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아낌없이 무료로 쫙쫙쫙쫙 다 제가 어, 보내드릴 테니까 댓글로 이메일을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첫 번째 질문입니다. 입사 후 얼마 만에 이직을 결정하셨나요? 보통 마케터들은 언제쯤 이직의 뿜뿌가 올까요? 물론 이 소속된 회사에 따라서 아니면 내가 뭐 같이 일하고 있는 동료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일반화는 할 수는 없을 겁니다. 어, 그래도 뭐 가끔 이런 이직 타이밍을 생각해 볼 때 있잖아요. 개인적으로는 저는 뭔가 일 년이 넘을 때마다 이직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긴 했었어요. 데이터입니다. 이십오 점 구 퍼센트의 마케터가 입사한 지 일 년차에서 이 년차 될 때 이직을 결심했다고 답했고요. 그리고 입사한 지 육 개월에서 일 년차 됐을 때 그 사이에 이직을 결심했다라고 대답한 마케터는 이십일 점 일 퍼센트. 그러니까 이걸 다시 말하면 입사 후 만 일 년에서 한 이 년 정도 지나면 어, 한 사십사 점 이 퍼센트의 마케터는 음, 이직을 결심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. 요걸 보시고 계시는 팀장님 또는 대표님들은 어, 본인의 소속 회사에 일 년차 또는 이 년차, 삼 년차 마케터분들이 있으시다면 잘 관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이었습니다. 이직을 왜 결심하셨나요? 뭐 사실 이게 좀 핵심 질문일 것 같긴 해요. 뭐 면접에 가, 면접 가서, 가셔서는 되게 거창하게들 말씀하시겠지만 뭐 솔직하게 뭐 야근이 많다거나 아니면 나 어떤 사람이 싫다거나 아니면 뭐 돈이 너무 적다거나 솔직히 여러 이유가 있겠죠? 한 가지 이유로만 답할 수 없을 것 같아서 복수의 선택이 가능하게끔 질문을 설계했습니다. 보시면 재직 중인 회사의 비전이 없고 성장 가능성이 낮다 라고 판단해서 이직을 결심했다라고 답한 사람이 사십육 점 구 퍼센트, 개인 역량 향상과 경력 관리를 위해서 이직을 한다 라고 대답해 주신 분들도 역시 사십육 점 구 퍼센트나 되었습니다. 뭐 상위 답변에서 보시면 개인 역량 관리 이 부분만 빼고는 모두 현재 회사의 불만이었습니다. 뭐 당연한 거지만 현재가 불만족스러우니까 이직을 하시는 것이겠죠. 그리고 동시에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이직한 직장에서 똑같은 이직의 사유가 반복되면 다시 한번 이직을 결심하겠습니까? 라고 여쭤봤는데 그렇다, 다시 한번 이직을 할 거다 라고 답했습니다. 사실 저희 회사, 저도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 새롭게 입사하신 분들 중에 진짜 한 달도 안 돼서 다시 퇴사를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어요. 어떻게 보면 요 항목에 해당되겠죠? 뭐 제 생각이지만 어차피 나갈 거 빨리 퇴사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, 솔직히. 자, 그 다음 질문입니다. 요것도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. 이직 경로, 그러니까 어떤 경로로 이직을 성공하셨나 이런 거를 물어봤습니다. 채용 공고를 보고 직접 지원을 했다라고 답한 마케터가 사십 점 사 퍼센트, 지인 인맥을 통해서 추천으로 뭐 이직을 했다라고 답한 분은 이십이 퍼센트, 그리고 각종 채용 사이트에 인재풀 등록을 통해서 이직을 했다라고 답한 분들이 십오 점 사 퍼센트. 그러니까 역시나 채용 플랫폼, 뭐 사람인, 잡코리아, 원티드, 로켓펀치, 뭐 여러 가지 등등등등을 통해서 이직을 성공했다라고 답한 마케터는 칠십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. 저는 여기서 <clears throat> 예전에 제가 영상을 찍은 적이 있어요. 링크드인. 링크드인을 통해서 생각보다 이직의 기회가 굉장히 많습니다. 링크드인 내에요. 어, 김테드가 링크드인을 어떻게 활용하고 어떠한 재미를 좀 봤는지를 영상으로 이렇게 잘 만들어 놨거든요. 요것도 한번 이직 영상을 다 보시고 이어서 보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저는 여기서 주목해봐야 할 것은요, 이 두 번째 항목이에요. 전체의 이십이 퍼센트가 지인 인맥을 통해서 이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. 사실 저는 이거는 꽤 높은 비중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 말을 바꿔 말하면 마케터들은 그렇게 내부 채용들이 많고 네트워킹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이 뜻을 내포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요즘에 뭐 마케터, 아무래도 요즘에 뭐 오프라인으로 모이기는 조금 쉽지 않겠지만 온라인으로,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소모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 뭐 스터디나 이런 것들 이용해 보시면서 네트워킹을 많이 해보시고 인맥들을 넓혀보시는 거는 마케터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거는 뭐 이십일 년에 제가 뭐 오프라인 모임 뭐 가능하다면 뭐 오프라인 모임이나 스터디 아니면 세미나 이런 것들 구상 중이니까 그런 것들 나중에 기대 한번 해주시고요. 자, 저는 또 요것도 궁금해요. 어떤 방식으로 이직을 준비하셨나요? 과연 퇴사 후 이직을 준비하시나 아니면 환승 이직을 준비하시나 뭐 이런 것들이겠죠? 저는 둘 다 경험이 있긴 있어요. 개인적으로 이 데이터를 읽어보기 전에 김테드의 추천은 환승 이직입니다. 또 요즘에 시국이 시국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퇴사 후 이직하는 거 물론 몸이 너무 힘들고 조금 쉬고 싶다 이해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지만 아무리 힘들어도 갈 곳이 정해지지 않으셨으면 붙어 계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. 과연 답변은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. 환승 이직을 했다. 그러니까 직장을 다니면서 이직을 준비했다라고 답한 마케터가 오십사 점 팔 퍼센트고요. 퇴사 후 이직을 했다라고 답한 마케터는 사십삼 점 삼 퍼센트입니다. 그러니까 저는 생각보다 이 환승 이직이 압도적으로 높을 것 같은데 거의 오 점 오 대 사 점 오 거의 엇비슷하게 나왔네요. 이런 게 조금 놀라웠어요. 여러분들은 어떤 걸 추천하시나요? 아니면 어떤 걸 생각하고 계시나요? 한번 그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, 어, 이직 리포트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동시에 역시나 뗄래야 뗄 수 없는 질문이죠. 이직이 결정됐습니다. 과연 회사에 얼마 전에 통보를 해줘야 할까? 요것도 그냥 제가 좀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했거든요. 그런 것도 한번 물어봤습니다. 한번 데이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. 환승이직을 하셨다 라고 대답한 분들에게만 따로 물어봤어요. 총 오십칠 명이 응답을 하셨고요. 오십칠 명 중 오십 점 구 퍼센트가 사 주 전에 퇴사 통보를 했다라고 대-, 답했고, 그리고 삼 주 전에 퇴사 통보를 했다라고 답한 마케터는 이십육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. 대충 상식적으로 나왔네요. 보통 삼 주에서 사 주 전에 많이들 통보하시는 것 같습니다. 요런 거 데이터 참고해 보시고 이직을 생각하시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이직이 결정 났습니다. 아니면 퇴사를 결정했습니다. 그 전에는 적어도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전에는 뭐 통보를 하는 게 좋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물론 정답은 아니죠. 그러니까 뭐 적어도 한 삼, 사 주 전에 통보하면 회사가 그 사이에 나를 대체할 누군가를 뽑거나 아니면 어떤 뭐 준비를 하겠죠. 뭐 그런 시간을 줘야 한다 정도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기다리고 기다리셨습니다. 연봉, 이것 때문에 이직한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 내가 직장을 입사하고 퇴사를 결정하는 이 이유, 모든 것이라고 말하겠습니다. 일단은 물어봤어요. 이직 후에 연봉의 변화는 어떻게 됐느냐. 어, 전보다 올랐다 라고 답하신 분은 칠십이 점 일 퍼센트, 그리고 전과 비슷하다라고 답하신 분은 이십삼 점 일 퍼센트, 전보다 낮아졌다라고 하신 분들은 사 점 팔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대부분 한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연봉이 높아졌다라고 말, 답한 거겠죠. 자, 이어서 얼마나 올랐을까? 라고 역시나 질문을 드려봤습니다. 전 직장 연봉에서 십 퍼센트에서 한 십사 퍼센트 연봉이 인상되었다라고 답한 마케터는 사십이 점 칠 퍼센트, 한 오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 정도 올랐다라고 답한 마케터는 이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사 퍼센트, 와 진짜 많이 오르셨네요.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사 퍼센트나 올렸다 라고 답한 마케터는 십이 퍼센트 순이었습니다. 나머지는 이렇게 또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연봉의 이제 인상 여부 이 퍼센트는 내가 현재 연봉이 얼마냐에 따라서 이 퍼센트 계산이기 때문에 절대수는 아니라는 점, 뭐 고, 그거에 조금 맹점이 있다라는 것만 양해해 주시고요.
그냥 통상적으로 그냥 우리 그냥 편하게 생각하자고요. 십 퍼센트에서 한 십사 퍼센트 정도 올리면 그래도 잘 올렸다. 그게 아니라 십오 퍼센트 이상 연봉 인상을 받았다라고 하면 어, 꽤나, 어, 꽤나 높은 연봉 인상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그 정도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김테드가 구월에 요거를 기획하고 시월 내내 설문조사를 돌리고 십일월에 영상 찍고 그리고 이 마케팅 리포트까지 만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시간이 벌써 이천이십 년 십이월이 돼버렸네요. 개인적으로는 긴 프로젝트의 어떤 이런 컨텐츠와 영상이었는데 이런 것들을 꼭 해보고 싶었어요. 아무래도 제가 뭐 이거를 위해서 어떤 금전적인 이득을 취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이 마케팅 커뮤니티를 위해서 도움이 될 만한 게 어떤 게 있을까, 그리고 내가 정말 궁금한 게 무엇이 있을까를 생각을 하다가 이런 거 그냥 가볍게 어, 컨텐츠화 하자. 근데 컨텐츠 하는 김에 뭐 조금 더 도움되면 좋으니까 리포트도 만들자, 영상까지 만들자, 뭐 그렇게 해가지고 조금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. 일단은 뭐 이거는 제, 저 혼자 만든 게 절대 아니고요. 이 설문조사를 참여해주신 백십삼 명의 마케터분들과 함께 만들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, 어, 너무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이런 어떤 현직자 마케터들에게 설문조사를 돌려서 어떤 통계화하는 이런 컨텐츠도 종종 한번 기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좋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러면 그런 것들을 제가 선별해가지고 설문조사를 돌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이렇게 배포해드리는 이 마케터 이직 통계 리포트는 무료 배포가 가능하고요. 단 상업적인 용도로 이용할 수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, 그리고 그냥 사용하셔도 되는데 꼭 출처는 밝혀주셨으면 좋겠어요. 스타트업테드님, 영상을 정말 재밌게 보셨고 도움이 됐다, 아니면 김테드 너무 고생했다 라고 하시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, 저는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어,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